암산 가능하죠? 얘를 뭐라고 놓을까요? K. 그러면 이 차 방정식 바로 만들 수 있죠? z제곱 플러스 일은 케이제트. 곱 뭐야? 얘가 곱이야. 일. 또 나왔네? 뭐가 나왔어? 분수 나왔지? 어떻게 하라고? 바꿔치기 하라고. 알파, 알파 바가 사니까 알파분의 사가 알파바야. 알파는 알파분의 일은 사분의 알파바야. 그지? 따라서 준식은 사분의 알파바 플러스 사분의 베타바 이거에 이공일팔 승으로 바뀔 거고, 그럼 얘는 사분의 알파바 플러스 베타바 이거에 이공일팔로 바뀔 거고, 근데 문제에서 사분의 알파바 플러스 베타바는 여기 부호만 바꿔주면 되지. 사분의 이 플러스 이 루트 삼 아이고 약분하면 이분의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가 되겠지. 뭐야? 주기가 얼마일까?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은 영. 얘를 보고 만든 식이겠지? 여기에 부호가 바뀌었으니까. 그럼 얘는 주기가 여기에다 x 플러스 일을 곱해버리니까 주기가 육인 복소수지, 그지? 그러니까 얘는 주기가 육인 애를 이천십팔 승 하라는 거야. 그럼 이공일팔을 육으로 나누면 육, 삼, 십팔, 이십일, 육, 삼, 십팔, 삼십팔, 육, 육에 삼십육. 뭐만 남아? 제곱만 남지. 그럼 따라서 얘의 제곱으로 바뀌면 되겠죠. 요거죠. 뭐 얘네가 좀 더 공부를 하고 있으면 나는 얘가 이게 바로 나, 나 같은 사람은 이게 바로 답이 나오거든. 마이너스 얘를 내가 z라고 놨을 때 z bar 이렇게 바로 바, 답이 나오거든. 근데 그게 답이 안 나오는 여러분들은 그냥 제곱을 하세요. 그러니까 답은 이거야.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 이렇게 됩니다. 다음.